네, 안녕하세요. 테크박스입니다. 오늘은 제가 한 가지 제품을 리뷰하는 게 아니라요, 지금까지 제가 자취를 하면서 샀던 다양한 tech 제품들 중에 지금까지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것들, 최소는 삼 개월에서 최대는 거의 이 년 가까이 사용하고 있는 그런 제품들을 모아서 한번 어워드를 해보려고 해요. 뭐 그렇게 대단한 어워드는 아니지만 제가 진짜 직접 사용해보면서 좋다고 느꼈던 그런 제품들을 한 번에 보여드릴 거니까요. 여러분들이 자취를 하거나 뭔가 tech 제품을 구매하는 데 있어서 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네, 그럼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할게요. 이공이공 테크박스 어워드 첫 번째 제품은 제 영상에서도 많이 등장했었던 엑스박스 원 에스 패드입니다. 일단 이 엑스박스 원 에스 패드는 제가 거의 한 이 년 정도를 쓰고 있는데 전혀 잔고장 없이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제가 이제 이걸로 철권을 플레이했는데도 이 정도라면 이제 철권을 해보신 분들이라면 당연히 알겠지만 철권을 하다 보면 정말 빡 좀 화날 때가 많은데요. 보시면 이렇게 금이 가 있는 게 보이시죠? 한번 제가 정말 화나서 버튼을 세게 눌렀다가 이렇게 된 건데 뭐 좀 이렇게 던지기도 하고 뭐 그랬었는데 아직까지도 잔고장 없이 정말 잘 사용하고 있어서 내구성은 정말 좋다고 말씀드릴 수 있고, 이게 블루투스 기능이 있어서 정말 좋고요. 그리고 이 엑스박스 원 에스 패드의 최고 장점은 스팀에서 거의 모든 게임이 이 패드를 지원한다는 거죠. 제가 이번에 플스파이브 듀얼센스 패드가 정말 역대급이라는 걸 듣고 그걸 살려다가 사지 않은 이유가, 곧 스팀에서 지원해준다는 얘기가 있긴 하지만 그 모든 진동까지는 지원을 안 해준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아직까지도 엑스박스 원 에스 패드를 패드계 일 티어로 생각하고 있고요. 정말 잘 사용하고 있는 아이템 중 하나입니다. 그 다음은 엑스박스 원 에스 패드 전용 리시버입니다. 일반 블루투스 동글을 이용해서 엑스박스 원 에스 패드를 사용할 수 있긴 한데, 그렇게 사용하다 보면 아무래도 delay가 생기기도 하고 오래 사용하다 보면 입력이 잘 안 되기도 해요. 버벅거리기도 하고. 그런데 이 엑스박스 원 에스 패드 전용 동글은 연결하는 것도 정말 간단하고 그리고 바로 인식이 되기 때문에 사용하는 것도 리시브도 정말 빨라요. 그냥 누르는 대로 유선이랑 거의 동일하게 이게 입력이 다 돼서 게임을 하는 데 있어서 불편함도 전혀 없었습니다. 그리고 무선이 주는 편안함도 이걸 통해서 정말 다 느낄 수가 있었고요. 그래서 이것도 이공이공 테크박스 어워드에 넣게 되었습니다. 다음은 로지텍 버티컬 마우스입니다. 이거는 제가 손목 터널 증후군을 겪은 후로 구매한 건데요. 처음에는 이게 살짝 어색했는데 이젠 아예 집에 있는 메인 마우스를 이걸로 쓰고 있고 웬만한 게임도 이 마우스로 플레이를 하는 편입니다.
마우스를 좀 격하게 움직여야 되는 게임에는 좀 적합하진 않지만 웬만한 게임은 이걸로 거의 다 할 수가 있고요. 이 마우스를 쓴 후로 손목 터널 증후군을 겪지 않게 됐습니다. 그리고 회사에서도 제가 이제 이 마우스를 하나 더 사려고 하는 게, 회사에서는 지금 그 손목 보호 패드를 이용해서 마우스를 잡고 있는데 그것도 살짝 이제 손목에 무리가 갈 것 같아서 모든 사용하는 마우스를 이 버티컬 마우스로 사용하려 하고 있어요. 정말 편합니다. 이거는 사무직을 하시는 분이라면 이 마우스를 정말 추천해드리고 싶어요. 다음은 에네루프입니다. 제가 이 에네루프는 패드를 무선으로 플레이하면서 구매를 하게 됐는데요. 패드를 사용을 하다가 이제 건전지가 떨어지면 그거를 사러 가야 되는 불편함을 바로 해결해주는 아이템이고요. 건전지 개수가 여러 개다 보니까 여러 건전지가 들어가는 제품에 이거를 사용하면 또 이제 나, 다 쓰면 충전하고 다 쓰면 충전하고 하는 게 정말 편합니다. 그리고 또 건전지를 버리는 것도 버리는 방식이 따로 있기 때문에 그것 또한 되게 귀찮잖아요. 여러 가지를 생각해 봤을 때 경제적이기도 하고 또 환경에 좋기도 하고 그리고 무엇보다 귀찮지 않고 무선 제품을 에네루프 건전지를 이용해서 거의 정말 무한으로 사용할 수 있다는 게 정말 좋았습니다. 다음은 아이패드입니다. 제가 이 아이패드를 산 후로 다이어리를 회사에 들고 다니지 않고 있고요. 회사에서도 뭐 회의 시간이나 그럴 때 종이를 안 쓰고 저는 이 아이패드를 들고 들어가서 회의에 참여하는 편입니다. 또 이제 제가 노트북이 없다 보니까 간편한 작업 같은 걸 하기가 좀 곤란했었는데 이 아이패드는 정말 그런 문제들을 다 해결해 줬고요. 패드에서 사용하는 어플들이 정말 잘 나와 있어서 아주 아주 잘 사용하고 있습니다. 아직까지는 코로나 때문에 카페에서 책을 읽으면서 아이패드로 정리를 하고 그런 걸 한번 해보려고 했으나 아직 잘 못 해봤고요. 그래서 더 그런 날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패드가 없던 때와 있을 때의 차이는 정말 극명하게 드러난다고 생각이 들고요. 사고 나서 후회하지 않는 아이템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아이템은 마샬 스탠모어 투 스피커입니다. 이거는 제가 사기 전에 정말 고민을 많이 했어요. 분명 이제 감성적으로는 만족을 할 것 같긴 한데 이게 과연 내가 필요한가 라는 생각을 많이 했는데요. 결과만 말씀드린다면 사는데 확실히 필수인 제품은 아닙니다. 그런데 저는 결과적으로 사길 잘했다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취방 원룸에 이제 계속 지내고 일 때문에 지치다 보면 계속 사람이 좀 현실적으로 변하고 감성은 사치다라는 생각을 좀 많이 하게 돼요. 그런데 이 스피커를 통해서 제가 노래를 이제 집에 와서 어느 정도 틀어놓고 듣고 있다 보면 현실적이게만 되는 그런 마음을 조금 따뜻하게 누그러뜨려주는 그런 역할을 하는 것 같습니다. 뭐 제가 전 리뷰에서 음질이 어떤지는 자세하게 리뷰를 해서 그 영상을 보시면 아, 음질은 이렇구나 라는 걸 알 수 있으실 거고요. 이 어워드에 넣은 이유는 일단 디자인이 예쁘고요.
그리고 이 스피커가 지금은 퇴근 후에 제 어떤 낭만이라던가 쉬는 날의 분위기를 더 좋게 만들어주는 그런 중요한 아이템이기 때문에 이 어워드에 넣었습니다. 꼭 감성적인 면이 아니더라도 이미 많은 곳에서 사용을 하고 있죠. 카페에서도 많이 사용을 하고 있고 성능 자체는 사시더라도 후회 없을 성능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다음은 거의 제가 제 채널에서 정말 애착이 가는 영상 중에 하나가 아닌가 싶은 일리 커피 머신입니다. 이거는 제가 사용한 지 거의 이 년이 넘어가는데요. 정말 거짓말 안 하고 하루도 빠짐없이 거의 사용을 하고 있습니다. 일단 캡슐 자체가 커피 맛이 정말 좋고요. 네스프레소만큼 다양하진 않지만 그 커피의 깊이나 그리고 샷을 내릴 때 퍼지는 그 향이, 아, 이건 정말 좋습니다. 디자인도 흰색이라서 그냥 이 일리 머신 하나 놓는 것만으로도 되게 인테리어적으로 예쁘다 하는 생각이 드는 그런 아이템이고요. 요즘같이 코로나 때문에 카페를 못 갈 때 집에서 홈카페를 정말 정말 더 만족스럽게 해주는 그런 아이템이고요. 아직까지 잔고장 없이 잘 사용하고 있기도 합니다. 개인적인 감성을 한층 더 채워주는 그런 역할도 하고 실용적이기까지 한 최고의 아이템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까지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요. 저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